안 보인다고.
테라스 선호하는 사람 의외로
네.
여기 이 층 제가 오고 싶었어요.
응, 응.
근데 안 나와요.
한번 안쪽 한번 가볼까요? 네. 오백칠 호 하면 여기 깨끗하네. 그 다음에 십일 층 칠 호. 여기도 깨끗하네.
여기도 깨끗해요.
어, 그 다음에 또 십사 층. 여기는 없겠다.
줄 하나가 다 그러네.
음, 그러게.
사람이 어, 안 살고.
안 사요.
오 층, 그 다음에 십일 층, 십사 층. 칠 호 라인만.
십사 층이 좋다. 십, 십사 층.
어, 그러면 이제 다 터지는 거야.
대표님 아파트로 돼 있네?
아파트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.
아, 여기 안에?
근데 이거 나온 거 다 오피스텔이야. 이 동 안에.
대표님 배를 조금 집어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어, 숨을 못 쉬는데 나온 배를 어쩌라고. 왔는데 어, 인천지방법원. 얘 지금 한 잔에 밀려있고, 그러니까 이런 거 아까 관리사무소 해서 전화해서 관리비 연체된 게 얼마나 되는지 어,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실제로 이렇게 비어있으면 문제가 좋을 것 같은데 짐은 놔두고 사람만 안 되면 이제 나중에 이거 처리하면 집행해야 돼, 잘못하면. 그래서 오히려 그게 더 어려워요.
공용관리비는 대략 어느 정도 될까요?
관리비는 좀 많아요.
보통 공유 한 십삼, 사만 원 나오는 것 같은데.
십삼, 사만 원 정도.
위치라든지 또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칠 호나 육 호도 괜찮대요. 어, 그 다음에 관리비도 생각 나오지 않고 또 여기 교통 편하고 또 가까이 우리 사나 이안병원 병원도 가깝고 해서 주거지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또 초등학교도 걸어서 다닐 수 있는 것 같고 해서 그냥 이제 현장을 갈 때 이런 관점으로 해서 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 네.